샬롬, 샬롬.
샬롬 샬롬.
오늘 히브리어로 본 사랑, 아하바 다섯 번째, 사랑이 식는 이유와 사랑이 식지 않도록 하는 방법. 네. 사랑이 식는 이유가 <laughs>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식지 않게 하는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몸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못 느끼는 거죠. 네. 그것이 빠지면은 이런 이유와 방법이 있더라도 해결하지 못해요. 네. 희생했다라는 것이 사랑이죠.
네.
사랑이 식는 이유는 첫 번째, 우리 이제 말씀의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부터 봉독해 볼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 좇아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 좇아온 것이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랑이 식는 이유는 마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느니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이렇게 달리시기 전에 삼 일 전쯤에 이제 서기 칠십 년 정도 되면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함락이 되고, 혹은 지금 흔히 말하는 종말이고 뭐 이런 거를 이제 비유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때는 어떤 건데, 불법이 성행한다는데 이 불법이라는 것은 뭐냐면 불교의 법이 아니고, 불법이라는 것은 여기, 여기 써있죠? 어, 네, 제가 잘못 썼습니다. 로가 법이잖아요. 율법이잖아요. 로가 율법이에요. 율법이 없는 것, 율법이 없는 것, 율법이 지키지 않는 것, 율법이 창출됨이 신이죠. 근데 이제 율법이, 율법이라는 것도 있고, 이것을 레샤라고 그래가지고 악인이라고도 써요. 악인. 이제 악인이나 불법은 뭐냐면 재판할 때 거짓으로 하거나 혹은 덧칠을 해요.
이, 이 불법, 불법인 사람, 악인인 사람은 재판할 때, 재판은 뭐 법관이 재판하는 것도 재판이지만 우리가 판단할 때 말이에요. 아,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방향 전환하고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옳은 말을 할까 감출까 드러낼까 여러 가지 결정을 내리잖아요. 스스로 스스로 판단, 스스로 재판, 스스로 심판해서 내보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영락없이 덧칠을 한다든지 자기 기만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거쳐 넘어져도 왜 넘어졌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경각간에 순식간에 음부에 지옥에 빠져요. 순식간에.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양심은 다 똑같으니까 그래가지고 얼굴이 그냥 확확 달아오르고 그럴 걸 알면서도 그렇게 그렇게 불법이 성할 때 그 종말이나 그 예수님 당시에 십자가에 달리기 삼 일 전이나 지금이나 또 이제 앞으로 올 종말이나 이럴 때는 어떤 것이 나타나냐면 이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고요. 또 지진이나 기근이나 가뭄이나 이런 게 나타나고 특별히 성도들을 탄압을 해요. 성경에 이게 다 나와. 응. 그래서 이 불법이 성행할 때는 여러분 당연시 여겨야 돼요. 성도들을 탄압, 탄압하고 뭐 이럴 때는 당연시 여겨야 돼요. 그 세계 중에 미움을 받아 우리 성도들이. 하고 쟤들이 왜 저럴까 이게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아, 사랑이 식는 이유는 불법이 성해서, 불법이, 불법이 성함. 많다는 뜻이에요. 라고 많다. 불법이 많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혹은 거짓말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성도를 탄압하고 또 거짓 선지자들이 그냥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가리고 그럴 때 사랑이 식어요. 그렇다고 그들이 사랑이 식어갈 때 우리가 식어가면 됩니까? 아니죠. 더 많이 사랑을 줘야 되겠죠?
아멘.
예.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장애우들이 많이 이렇게 다녀요. 근데 예전보다 훨씬 더 얼굴이 밝아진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 운전을 하고 이렇게 다니는 차에는 그 뭐, 뭐라고 그러는지 몰라도 스스로 하는 게 너무 자마, 자랑스러운 그렇게 보여요. 근데 그들은 생각할 땐 당연한 거죠. 근데 그전엔 그렇게도 못했어요. 아니, 길이 울퉁불퉁하고 뭐 그런 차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 그런 것들이 아주 불편했었다고요. 네, 아까 오면서 보니까 이렇게 남한테 배려하는 사랑 그런 것들부터 이렇게 먼저 약한 사람들 돕는 그런 걸 우리들이 먼저 해야죠. 아무리 불법 성해도. 두 번째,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그 삼 장 십구 절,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laughs> 그 예수님의 말씀보다는 어두움을 더 사랑을 해요. 이 빛은 여러분 잘 알잖아요. 그, 그 밝은 것, 깨달은 것, 계몽된 것, 어둠이라는 것은 무지한 것, 모르는 것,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밤으로도 표시되고 뭐 그런데요. 자, 근데 이제 이 흑암, 이게 호세크라는 것은 말이에요. 사단의 권세라고 나와요. 이 옷 빗대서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고 밤이라고 돼 있어요. 라일라, 재난. 그 다음에 여호와 날에 우리가 신음할 것으로 열매가 없다고 했어요. 열매가 에베소 오 장 십일 절에는 열매 없는 어두움이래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계몽되지 못한 무지한 그 걱정이나 컴컴한 거나 거짓말이나 했던 부정적인 이런 것들에서는 열매가 절대로 달리지 않습니다. 열매가 안 달려요. 그래서 열매가 달리지 않는 그런 것에 매달리면은 사랑이 식은 거예요. 예? 근데 그 열매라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성령의 열매 하나 맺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말 절제, 정말 정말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이, 이 빛보다 어두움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어두움보다 빛을 사랑하여, 그래야 우리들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그런 심부름꾼이요, 예수님의 그런 너에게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하는 그런 대행자들이 되는 것이에요. 열매 맺는 일. 그 열매 맺는 일은 바람이 흔들리거나 가뭄이거나 어떻게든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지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라는 건 사실 신의 성품을 지켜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신의 성품을 지켜내지 못하면 소경이라고 그랬어요. 소경이라고. 자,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주, 사람의 영광을 더 중요히 여겨요. 사람의 영광을 위한다. 이게 케보드죠. 이 케보드 중요히 여기. 이거는 케보드라고 읽어요. 중요히 여긴다는 거예요. 케보드. 영광 올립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무게중심을 둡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중요히 여기는 것을 허영이라고 해요. 허영, 헛된 영광. 그리고 사울이나 그 다음에 바로 이런 사람들, 어떤 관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중요히 여겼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도 간혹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그런 자리를 주는데, 어떤 사람은 영의 직분을 가진 자들, 찾는 자들, 또 부모님, 또 사무엘, 다윗, 또 솔로몬, 이사야 이런 사람들이 특별하게 영광이라는 단어를 써줬습니다. 그리고 우리들한테 영의 직분을 가진 자들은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써있어요. 하나님의 무게중심을 여러분한테 드립니다. 그래서 사랑이 절대로 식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제 사랑이 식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세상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함. 요한일서 이 장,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오늘 봉독한 말씀인데, 세상의 모든, 여기서 세상에는 올람이 아니에요. 세상이 뭐냐면 순식간에 변한다는 그런 뜻을 가졌어요. 헬레드라고 순식간에 흘러 지나가는 것. 음? 유수와 같이 흘러 지나가는 헬레드라는 그런 명사를 사용했는데, 그런 순식간에 흘러 지나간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라천, 라천은 그전에 배웠죠? 하나님의 의도, 또 하나님의 기쁨, 이런 것들, 하나님 받으시는 것, 그런 것들을 행해야 돼요. 그래서 사랑이 식도록, 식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한번 그전, 그전에 한 이십여 가지를 했는데 한번 쭉 읽어볼게요. 어떤 것이 사랑이, 사랑을 식지 않도록 하는 것이 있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면 돼요. 그리고 사랑이 식지 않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고, 또, 어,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고, 성결 거룩하고, 흠없는 수컷을 드리고, 감사의 희생을 드리고, 공, 공평한 추를 달고, 정직하고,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고, 믿음이 있고, 성전 건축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언약을 굳게 지킨 이방인이 되고, 그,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은 긍휼히 여기세요. 우리한테 긍휼히 여기시고, 또 하나님의 은총으로 건져내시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해방되어 자유에 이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의인을 호, 호위해 주시고, 성령이 성도를 위해 간구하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영생으로 인도해 주세요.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렇지 않으면 사랑이 식어버리는구나. 이 중에 하나만이라도 하면 사랑이 식지 않을 것 같아요. 스무 가지 중에서. 어떤 거예요? 저는 여기서 하나, 음, 하나 이렇게 고른다면은 믿음 있는 자를 고르고 싶어요. 다른 건 믿을 게 없더라고요. 아무리 찾아봐도 믿을 게 없어요. 나 자신도 믿을 게 없고 믿을 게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밖에 믿을, 믿을 대상이 없어요. 창조주밖에. 그래서 내가 피조물이고 예수님이 맡기고 가신 여러 가지 일을 반드시 해야 되겠다 하는 믿음을 꼭 가지시면 사랑이 식지 않도록 같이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특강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